자, 반갑습니다. 이번에 리뷰할 제품은 처가에서 가져온 골동품, 골동 다, 예전에 나왔던 다이캐스트 자동차입니다. 어, 상태가 점점 나빠지고 있기 전에 리뷰하고 다시 갖다 놓으려고요. 리뷰하고 다시 갖다 놓으면 이제 다 파손될 수도 있습니다. 자, 이건 어디서 만들었냐면, 이 좀 생소하실 수도 있는데 Made in Great Britain. 그러니까 그 당시에는 영국을 대영제국이라고 불렀거든요. 그래서 대영제국 막 이제 대영제국에서 만들었다. 그러니까 영국에서 만든 어, 다이캐스트 자동, 자동차고요. 코지 코기라는 회사에서 만들었나 봐요. Ford Escort, 네, 일 점 삼, 네, 천삼백 씨씨겠네요. 그 차의 diecast입니다. 네, 표현 잘 되어 있습니다. 라이트 앞쪽 잘 표, 표시되어 있고요. 표현되어 있고요. 그 다음에 와이퍼도 움직이진 않지만 표현되어 있고, 백미러도 네, 표현되어 있습니다. 자, 뒤쪽으로 가면 어, 유리는 없네요. 어, 뒤쪽에 가면 유리가 이미 깨졌죠? 네, 요거는 이제 형님이 깨뜨린 것 같진 않고 나중에 훗날 제 딸 아니면 저희 조카가 깬 것 같은 뒤, 뒷창문 에스코트 일 점 삼 지엘이라고 적혀 있고요. 견인고리가 있어요. 견인고리가 특이하게 견인고리가 있고, 뭐 바퀴는 뭐 이렇게 쇼버나 이런 표현은 안 돼 있고요. 그냥 회전만 될 수 있도록 만들어져 있습니다. 기존에 가지, 어, 리뷰했던 것보다 약간은 큰, 큰 사이즈의 제품이고요. 네, 문 열립니다. 문 열리고 특이한 점이 있어요. 어떤 부분이 특이하냐면 이 봐, 요 의자가 움직여요. 어, 의자가 움직입니다. 이게 약간 좀 더, 그러니까 큰 모형이기 때문에 조금 더 디테일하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. 핸들은 안 움직이고요. 네, 핸들은 움직이지 않고, 움직일 수 있나? 어, 굳이 움직이면 움직이네요. 네, 굳이 돌리면 움직여요. 아, 그러나 바퀴와 어, 어, 움직이는 건데 뻑뻑했네. 움직이고요. 바퀴와 연동되어 있지는 않습니다. 네. 네, 요게 요 시트가 위, 앞, 앞뒤로 움직인다는 것 자체가 어, 굉장히 지금 작은 자동차에서는 볼 수 없는 디테일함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. 네. 색도 어, 이 당시 이게 몇 년도에 만들어진지 모르겠지만 일단 그레이트 브리튼이라는 이름을 썼다면 굉장히 오래된 자동차로 네, 추처, 추측이 되고요. 제가 이거 올릴 때는 몇 년도 제품인지 한번 같이 올려보도록 할게요. 다른 사람들도 리뷰하셨을 테니까 어, 오래된 걸로 추측이 됩니다. 그런 거 치고 색이 차종, 차의 색이 왜 있잖아요. 이천 년대에 나왔던 에스엠쓰리 그 색깔이랑 비슷합니다. 아시죠? 어떤, 어떤 색인지. 그래서 굉장히 그 당시에 센스 있는 색깔을 사용하지 않았나. 어, 이 정도까지 한번 해보고요. 요, 요런 자동차가 있었다 라고 보여드리는 거니까 한번 보시고, 아, 이런 게 있었구나 하고 네, 넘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좋습니다. 어, 주유구도 이렇게 잘 표시가 되어 있네요. 예, 군데군데 이제 도색이 이제 날아간 곳이 있는데 이건 뭐 세월의 흔적이기 때문에 이런 도색이 날아감조차 저는 왜 이쁜지 모르겠습니다. 손때가 묻은 그 형님이 가지고 노시고 형님의 아들이 가지고 놀고 저희 딸이 얼마 전까지 가지고 놀았어요. 근데 좀 더, 좀 더 두면 완전 파손될까봐 일단 가져왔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들 보시고 이런 게 있었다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, 좋을 것 같아서 영상 만들어 봤습니다. 여기까지 할게요. 감사합니다.